뭐야? 뭐야 이거 뭐야? 핵 볼 사람만 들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내가 죽인 놈 인포.
어? 인포를 죽였다고? 안녕하시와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세계 최대의 커피 체인점으로 커피뿐만 아니라 주스, 디저트 등도 함께 판매하며 맥북이 없으면 못 들어가는 그곳, 스타벅스. 아니, 어몽어스. 오늘 해볼 닉네임은 얄미운 사람 Let's get it. 나가면 삼 대가 탈모? 저기 민트님, 나가면 삼 대가 탈모라고 하셨는데 이미 탈모면 어떡하죠? 예? 대답해보세요.
그러면 삼 대가 탈모가 되는 거죠?
<laughs> 이것이 탈모다. 탈모 예방. 탈모. 핑크. 오른 동선에는 핑크밖에 없다. 핑빨. 핑빨에 민트. 어? 무슨 일? 아무도 안 죽었는데?
따라와봐.
따라오라고? 어딜 따라와? 확신가봐.
확시 안 보여.
확시 안 보이는 방이래. 근데 확시 안 보이는 방인데 어떻게 봐? 아, 이거 한다고? 나도 해야겠다. 어? 저 약간 빨강이 의심됩니다. 초록. 어, 봐. 씨씨티비 보는 척 한다니까? 빨강이네 이거. 얘들아, 내 말 들어줘. 경크 빨강이야. 내가 의심스러워서 지켜봤는데 한 번도 미션 안 하고 또 씨씨티비 앞에서 보는 척함. 나갔네. <laughs> 왜, 왜, 왜 욕하고 나가냐?
시발.
맞았네. 킵하자. 블랙 확시. 맞아. 내 팬티는 블랙. 자, 그럼 한 명 남았다고 뜨겠죠? 결과는! 음, 퍼킹 이지. 요즘에 무빙도 잘 쳐야 됩니다. 임포스터는 죽이는 것도 중요한데 미션하는 무빙을 미리 알아놔야 돼요. 파랑 올라갔어요. 노랑 왼쪽으로 갔고. 아니 핑크 왜?
나 카드 하는 거 올라가는 것 좀 봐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너 몇 살이야? 자꾸 자꾸 확인받고 싶어해. <laughs> 엄마한테 이거 이거 좀 하는 거 봐줘 하는 거 같아.
나 여덟 살.
<laughs> 나 여덟 살? <laughs> 아, 귀엽네. 아니 핑크야, 그런 거 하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laughs> 초보들만 존나 있네. 자, 킵할게.
내가 잡아내야겠다. 안되겠다. 미션승 하면 너무 쉬우니까 잡아내야겠어요. 아이고, 초록 약간 의심됩니다. 초록 약간 살짝 오케이. 어, 핑크? 위치 어딘지 물어봐야겠다. 어디야? 나 알 것 같아. 시체 어디야? 씨씨티비 경크 초록임. 나 믿어줘. 초록 죽이고 창고 지나서 항해실 쪽으로.
병신.
<laughs> 왜 너도 욕하냐? 욕 좀 그만해.
검 잘하는 줄 알았는데 병신이었노.
<laughs> 욕 좀 그만해. 틀릴 수도 있지. 자, 과연 초록은 저에게 병신이라고 했던 초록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하다 초록아. 어. 근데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병신은 좀 그렇지. 얘들아 미션 얼른 해봐. 어, 초록 안녕. 초록 화 풀어줘. 미안해.
욕 죄송 죄송.
<laughs> 욕 죄송 죄송. 그래 그래. 아무리 그래도 병신은 좀 너무하지. 그렇지. 얄미운 사람 인포와 시민 모두에게 얄미움을 받았습니다. 다같이 승! 어? 다섯 명인데? 쉬, 어? I got you fucking imposter. 어, 나 혼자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미션이 엄청 많습니다. 천천히 하겠어, 천천히. 음. 최대한 천천히 할게요. 최대한 천천히. 뚠, 뚠, 뚠. 미션하고. 산소. 음, 이겼다. 아니네. 신고! 경크, 솔직히 얘기해.
누구?
검정님, 님이잖아요. 님이 죽이고 올라가는 거 봤어요.
주황이랑 나랑 같이 있는데.
그니까요. 죽이고 주황 쪽으로 또 <laughs> 병신아 소리 들었어.
병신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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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님, 님 만나기 전에 죽였어요. 아니. 패배. 평생 들으면 다, 다 듣네 그냥. 아무리 그래도 병신은 좀 등신이라고 해주세요. 쉣. 크루와. 아, 미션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핵 볼 사람만 들어오. 어 뭐야?
어? 아니, 다 구경 중이길래 뭐하나 했더니 뭐야 이거? 이 방 뭔데요?
내가 죽인 놈 인포.
어? 인포를 죽였다고? 야, 핵 잘라! 뭐 이런 방이 다 있어. 아, 진짜 역겹다 이 방. 죽었습니다 핵. 오케이, 잘 가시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끝나? 어? 조용! 이번 이번 I got you fucking imposter. Just 가보자. 자, 이거 보는 척 킬 쿨 돌려주면서 자, 이거 하는 척 할게요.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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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쏘. 야, 너 그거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너 걸린다? 그러다. 어, 주황 발견. 어디?
다들 동선 말해봐.
이거 노랑 같은 대로.
대롱대롱. 시체 위치를 알려줘야 추리가 가능한데. 일단 시체 어디야? 관리실이야. 근데 검정이는 왜 노랑이라고 생각한 거야?
너 왜 배선을 네 번 해?
<laughs> 너 왜 매선을 네 번 해? 애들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아예 그냥 자기들끼리 지금 떠들고 있고요. 일단 첫 턴이니까 킵하자. 그러면 단서 너무 없다. 자, 킵할게요. 갈색 뭐야? 아니, 갈색 하지마. 너무 쉽잖아. 아유. 일단 검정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노랑을. 킬 쿨 사십 초 실화야? 검정은 노랑을 의심하고 있으니까 검정은 죽이지 않을게요. 나 죽어. 아! <laughs> 조졌다. 경크 검정. 경크요 누르려니까 이머 눌렀음. 검정이네. 노랑 어쩐지 의심하더라. 너무 급하게 죽이셨어 검정님. <laughs> 망했다. 아니 이거 킬 쿨도 짧단 말이야. 검정 가주세요. 연기 진짜 잘하시네. 갈색님이 이머 누르기 전에 검정이 노랑 썰었어요. 아주 잔인하게.
나 여덟 살.
아니 <laughs> 알겠어. 자, 검정 검정 투표 go go. 어, 좋았어. 한 명 나갔다. 이러면 얘 보내면 끝났네.
나 여덟 살.
<laughs> 아니 여덟 살 여덟 살인 거 어, 어쩌라고. 이겼다! 다같이 승! 이것이 얄미운 사람이다. 얄미운 녀석. 도롱아 미안해. <laughs> 왜 거기서 나와?
나 찍은 사람 누구야?
나.